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어쌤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우리말의 음운체계 중 자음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조음 위치에 따라 자음을 분류해 보았는데요. 다들 기억하고 있죠?
여기에 획을 더하면 비읍과 피읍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어, 조음 위치? 순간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았던 친구들이 있다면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눌러 지난 시간 영상을 복습하고 옵시다. 오늘은 쌤과 함께 조음 방법에 따라 자음을 분류해 보겠습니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빨리 자음 분류표를 달달 암기해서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셔야겠지만 아마 시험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 기억 속에 그 내용이 남아있지 않을 거예요. 이 자음 분류를 이해하며 공부한다면 나중에 음운 변동에 대해 공부할 때 쉽게 자음 분류를 떠올릴 수 있을 테고 음운 변동의 원리도 이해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쌤이 차근차근 하나하나 설명하려고 하니 가급적이면 영상을 넘기지 말고 쌤이 말하는 내용을 이해하려 노력해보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음은 공기가 흘러나오면서 발음기관의 어느 위치에서 어떻게 방해를 받느냐에 따라 소리가 다르게 납니다. 조음 위치에 따른 분류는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입술, 윗니와 윗잇몸 사이, 센 입천장, 여린 입천장, 목청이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방식으로 소리 나느냐인데요. 일단 자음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성대를 울리지 않고 소리나는 안울림 소리와 성대를 울리며 소리나는 울림소리가 있습니다. 안울림 소리는 다시 파열음, 마찰음, 파찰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울림소리는 코안이 울리며 소리나는 비음과 입안이 울리며 소리나는 유음이 있습니다. 안울림 소리는 울림소리와 달리 공기의 흐름이 한순간 완전하게 막히거나 두드러지게 방해를 받아서 나는 소리로 장애음이라고 해요. 파열음, 마찰음, 파찰음이 장애음인데 이들은 울림소리에 비해 드세고 거친 느낌을 줍니다. 파열음과 파찰음, 마찰음에 대해 배우기 전에 안울림 소리를 소리의 세기에 따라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로 나누는데요. 가장 기본이 되는 소리가 예사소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입술소리를 예로 들자면 입술소리 중 안울림 소리는 비읍, 피읍, 쌍비읍이 있어요. 이 소리들 중 근육을 긴장시키지 않고 약하게 소리내는 예사소리는 비읍입니다. 그리고 발음기관의 근육을 긴장시키거나 소리가 나는 통로를 좁혀 강하고 단단하게 발음하는 된소리는 쌍비읍입니다. 된소리는 단단한 소리라고 기억해 둘게요. 마지막으로 발음기관의 근육을 긴장시켜 거세게 터트려내는 거칠게 발음하는 거센소리는 피읍입니다. 방방, 빵빵, 팡팡을 발음해보면서 세 가지 소리의 차이점을 꼭 알아두세요.
자, 그럼 이제 안울림 소리의 조음 방법 중 하나인 파열음을 살펴볼게요. 파열은 깨어지거나 갈라져 터지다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파열음은 공기를 막았다가 터트려 발음하는 자음을 가리킵니다. 파열음은 공기를 폐쇄, 흐르는 것을 막고 막은 상태를 지속하다가 파열, 빵 하고 터트립니다. 공기를 막으면 입안 공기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 공기를 한꺼번에 내뿜게 되겠죠? 파열음은 이 원리로 발음하는 자음들을 말합니다. 여러분, 비읍은 어디에서 소리나는 자음이었죠? 맞아요. 입술에서 장애를 받는 입술 소리였습니다. 비읍은 입술에서 공기의 흐름이 장애를 받는 동시에 파열음이기도 한데요. 입술 가까이 손바닥을 위치하고 마와 바를 연달아 발음해보면 바를 소리낼 때 공기가 터져나오는 느낌이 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조음 방법의 원리를 이해하려 노력해보세요. 이 파열음에는 비읍, 피읍, 쌍비읍, 디귿, 티읕, 쌍디귿, 기역, 키읔, 쌍기역이 있습니다. 화면 속 파열음에 해당하는 자음들로 단어를 만들어 봤습니다. 모두 팡팡 터지는 느낌이 나죠? 다음으로 안울림 소리의 두 번째 조음 방법 마찰음에 대해 배워볼게요. 스를 소리내 보세요. 스를 소리내려면 혀가 윗잇몸 근처로 가까이 근접하면서 그 틈 사이로 공기가 마찰을 일으켜야 합니다. 마찰음은 장애를 받는 위치에서 공기가 좁은 틈 사이로 마찰을 일으키며 발음되는 자음을 말합니다. 마찰이 일어나야 하니까 공기의 흐름이 끊어지지 않고 쭉 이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마찰음에는 시옷, 쌍시옷, 히읗이 있습니다. 스, 스, 흐를 소리내보세요. 마찰음에 대해 감이 오죠? 안울림 소리의 조음 방법 중 마지막 파찰음입니다. 파와 찰, 어디서 많이 봤죠? 맞습니다. 파열음의 파와 마찰음의 찰을 합쳐 파찰음이 된 건데요. 파찰음은 말 그대로 파열음과 마찰음의 특징을 모두 가지는 조음 방법입니다. 파열음이 공기를 막고 그 상태를 유지하다가 터트리는 것이라면 파찰음은 공기를 막고 그 상태를 유지하다가 공기를 한 번에 터트리지 않고 좁은 틈을 열어 마찰을 일으켜 내보냅니다. 이 파찰음에는 지읒, 쌍지읒, 치읒이 있습니다. 발음할 때 성대에 울림이 있는 자음을 울림소리라고 하고 혹은 유성음, 공명음이라고도 합니다. 입안이나 코를 울리면서 나는 울림소리는 안울림소리에 비해 부드럽게 소리난다는 특징이 있어요. 이 울림소리는 자음에서 니은, 리을, 이응, 미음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참고로 모음은 모두 성대를 울리면서 나는 울림소리이고 자음은 네 개의 자음만 울림소리입니다.
비음인 콧소리는 연구개와 목젖을 내려 입안의 통로를 막고 코로 공기를 내보내면서 내는 소리인데요. 응응응이나 낭낭낭을 소리내보면 코가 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잘 모르겠다는 친구들은 코를 막은 채로 바와 마를 소리내보세요. 마를 소리낼 때는 공기의 흐름 가운데 일부가 코를 통과하면서 소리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바는 쉽게 소리낼 수 있고 코를 막은 손에 아무 느낌이 없지만 마는 코를 막은 손에 느낌이 올 거예요. 그렇죠? 비음에는 미음, 니은, 이응이 있는데요. 이 비음들로 초성을 따 만나요로 외우셔도 됩니다. 입안이 울리는 소리인 유음은 입안의 공기의 흐름이 막히지 않고 쉽게 흘러가는 소리입니다. 랄랄라를 발음해보세요. 혀끝이 윗니와 윗잇몸 사이를 톡톡 치며 혀 사이로 공기가 쉽게 흐르죠. 유음은 혀끝을 잇몸에 가볍게 대었다가 떼거나 잇몸을 댄 채 공기를 그 양옆으로 흘려내면서 소리내고 흐름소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흐를 유를 써서 유음이라고도 하고 자음 중 유일하게 유음은 리을 하나가 있습니다.
하는 게 홀롤롤롤 날아오면 홀롤롤 이러고.
자, 오늘 배운 내용을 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표를 쉽게 외우는 아주 오래된 방법 중 하나를 알려드리자면 바다 사자가 파티 축하해 만나요 랄랄라 혹은 바다 가자 사해 만나요 랄랄라 등이 있는데 어, 쌤은 가급적이면 원리를 이해한 다음 암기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조음 위치와 조음 방법을 먼저 적어 표의 체계를 만들고 알맞은 칸에 자음들을 적어 넣는 연습을 꼭꼭꼭 해서 표를 외운 상태로 시험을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쌤과 함께 조음 방법, 소리나는 방법에 따라 자음을 분류해 보았습니다. 조음 위치에 따라 분류하는 지난 영상과 이번 영상을 시청하고 자음 분류표까지 내가 완벽하게 이해하고 암기했다 하는 친구들은 자음과 관련된 문제는 절대 틀리지 않을 겁니다. 혹시 문제를 풀다가 어렵거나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쌤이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쌤은 다음 시간에 모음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